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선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예, 오늘도 가을비가 아주 멋지게 내리고 있습니다. 예, 알기 쉬운 재료 열처리 Q and A 대화고 중 박사님 대화출판 일본 자료인데요. 예, 오늘 제목은 사십오 씨 아시죠? 강도 불균일에 대한 내용인데요. 질문을 보시면 에스 사십오 씨로 기계 부품을 설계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대부분은 십오에서 사십오 밀리미터 축이고 직경이요. 기계적 성질을 확보하기 위해 열처리를 외주로 하고 있습니다. 주문서와 도면은 지스 핸드북에 기재되어 있는 열처리 방법과 경도를 지정하고 있습니다만 지스대로의 열처리를 하여도 경도와 강도가 지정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강재 십 퍼센트는 탄소는 문제가 없는데 담금질 강도가 일정하지 않아서 설계대로의 부품이 만들어지지 않아 곤란합니다. 대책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이런 질문인데요. 답변을 보시면 이렇게 지스대로 열처리하여도 그대로의 경도와 기계적 강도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이것은 지스의 규격을 이해하는데 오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스에 기재되어지고 있는 열처리 방법은 지스에서 결정한 직경 이십오 밀리미터의 환봉, 둥근 봉이죠. 이것을 시험재라고 하는데 이십오 밀리미터에 대한 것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십오 밀리미터 또는 이 이하의 축에 대해서는 지스대로 열처리를 수행하면 지스에 기재되어지고 있는 대로의 경도가, 경도와 강도는 클리어 가능하고 정확한 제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지스에서는 에스 사십오 씨는 물담금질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처리 현장에서는 담금질 균열과, 아, 담금질 변형을 우려해서 물로 안 하고 기름으로 한다는 거죠. 그럼 속도가 늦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만큼 마르텐사이트 생성률이 떨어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도 낮아지겠죠. 경우이기 때문에 이 점에서는 지스대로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어떻게든 지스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열처리 방법은 시험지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굵은 것에 대해서는 이십오 밀리미터보다요, 지스대로 열처리를 하여도 기재된 데이터대로의 경도와 기계적 성질이 얻어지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이것은 담금질의 결과가 부품의 굵기에 달라지는 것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결국 굵어질수록 담금질이 이루어지기 어렵게 되고 강도와 경도가 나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질량효과, 매스 이펙트라고 기억나시죠? 질량효과라고 합니다. 에스 사십오 씨를 물담금질하여 지스의 기계적 성질을 클리어할 수 있는 굵기는 이십오 밀리미터 기준인데 약 삼십 밀리미터까지는 가능하다는 거죠. 삼십 밀리미터까지입니다. 이 이상 굵은 것에 대해서는 지스의 값을 클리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합금강을 써야죠. steel chrome moly 들어가 있는 것 또는 크롬만 들어가 있는 에스씨알 등의 합금강, 질량 효과가 작고 담금질이 이루어지기 쉬운 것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에스씨엠 사삼오라면 에스씨엠 사삼오 chrome moly 들어가 있고 이건 코드 번호 무시하시고 탄소 영 점 삼오죠. 아까 에스 사십오 씨인데 삼오 영 점 삼오라면 물담금질에서 팔십 밀리미터, 오일 담금질에서 육십 밀리미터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예, 예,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예, 나오기, 강도가 나온다는 거죠. 자, 굵은 것을 에스 사십오 씨로 사용하려면 완전 담금질은 부적합합니다. 고주파 담금질이나 예, 프레임, 화염 담금질 등의 표면 경화법을 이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열처리 방법을 지시할 때 지스대로라고 하는 지시는 최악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이 지스의 열처리는 이십오 밀리미터의 시험재에 대해서 것이기 때문에 부품의 크기와 형을 고려한다면 이러한 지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지시 방법으로서는 소요의 경도만을 지정하고 열처리 방법까지는 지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열처리 방법은 열처리 전문가들에게 맡기고 경도만을 확실하게 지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떡은 떡집에서 라는 말과 같이 지정 경도를 클리어하기 위한 열처리를 적당히 결정하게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열처리 방법까지 세밀하게 지시하는 것은 과도한 것이 되고 월권행위와 <laughs> 동일한 것이 되기 때문에 월권행위까지 나옵니다. 이러한 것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디까지나 필요한 기계적 성질만을 요구하면 좋은 것입니다. 이 질문에 열처리 부품은 지스대로라고 하는 지정을 하였기 때문에 부품의 크기에 의해 담금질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굵은 것이라면 담금질 온도를 조금 높인다든지 냉각을 급속하게 한다든지 하는 것이 필요한데도 지스대로에서는 이것을 대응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직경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굵은 것을 테스트하는 경우에는 표면과 중심의 중앙보다 표면에 가까운 부분으로부터 시험면을 채취하는 것으로 지스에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